미분계수와 도함수 복습 2회차. 자, 간단한 미분의 원리 보기는 일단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 먼저 평균 변화율이라는 개념 있었지. 평균 변화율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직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개념이고, x값이 얼만큼 변화하냐, 그것에 따라 y의 값이 얼만큼 변화하냐, 즉 분모는 x값의 변화량, 그리고 분자는 y의 값의 변화량, 그게 이제 평균 변화율이었는데, 우리가 앞에서 극한 limit를 이제 배웠잖아. 그래서 원래 직선 b-a분의 fb-fa를 limit를 이용해서 limit x가 a로 limit b가 a로 가까이 갈 때 b-a분의 fb-fa는 어디로 가까이 갈 거냐는 거야. 어디로 갈 거냐, 이 값이 무엇이냐 라는 건데, 자, 이 2를 1로 가까이 보내. 그러면은 직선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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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가까워지다가 어디에 가까워지겠어? 결국에는 F, 결국에는 x는 1에서의 접선이 된다고 했지. 이건 직관적으로 받아들여야 돼. 증명할 수 없어 여기서. 어쨌든 그렇게 limit x를 1에 가깝게 보내서, x를 1에 가깝게 보내서 limit를 통하여 순간적인 접선, 순간적인 기울기, 그 순간에서의 기울기를 구한 거야. 이해가 돼? 걔를 우리가 미분계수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구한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이라고 하고, 이렇게 미분계수를 구하는 것을 우리가 미분한다 라고 얘기해요. 이해돼? 자, 미분 가능성의 판단은 얘를 극한값으로 구한 거잖아. 그렇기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 극한값이 있어야 되겠죠. 즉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하면 미분계수가 존재합니다. 즉 미분계수가 존재할 수 있을 가능성, 미분 가능성 이라고 하고, 미분계수의 우극한 값을 우미분계수, 미분계수의 좌극한 값을 좌미분계수라고 얘기해요. 근데 만약에 미분이 불가능해? 그럼 얘가 일치하지 않은 거지. 특히 이렇게 뾰족한 점, 즉 첨점이라고 불리는 점의 경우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일치하지 않기 딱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첨점이 등장한다. 아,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일치하지 않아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이겠구나. 오케이? 자, 미분계수를 우리가 앞에서 이렇게 표현했던 것처럼 어떤 x를 a에 가깝게 보내는 이런 표현 방식을 쓸 수도 있지만 또 하나의 표현 방식이 있어. 뭐냐면 변화량의 값으로 표현하는 거야. 즉 limit 이 델타 x, x의 변화량이 0에 가까이 갈 때, 근데 이 델타 x를 우리가 h라고 표현하자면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는 똑같죠? 똑같은 표현인 거야. 이런 표현 방식, 즉 변화량을 이용한 표현 방식으로도, 델타를 이용한 표현 방식으로도 미분계수를 표현할 수 있고요.
미분계수의 성질도 극한값이기에 결국은 극한값의 성질을 그대로 이용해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상수를 밖으로 빼서 써주거나 일단 저질러주고 사태를 수습하거나 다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이제 도함수, 미분법에 대해 설명해 볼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자, fx는 x제곱이라 할 때 f'1을 구해. 근데 이때 f'1을 구하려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미분계수의 정의, x의 값의 변화량분의 y의 값의 변화량을 이용을 하면 x-a분의 x제곱, 1로 가까이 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x-1 없어지고 x 플러스 1, 2 이렇게 되겠지. 다음 x가 2로 가까이 갈 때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했더니 뭐가 나오더라? 4가 나오더라. 3일 때는 6이 나오고 4일 때는 8이 나오더라. 뭔가 규칙성이 보이지. 뭐의 곱? 계속 2를 더하는 거지. 즉 이렇게 보이는 규칙성에 따라서 미분계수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값, 미분계수를 함수값으로 가지는 어떤 함수를 우리가 유도된 함수다라고 해서 도함수라고 하고, 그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미분법이라고 얘기해요. 사실 우리가 앞에서 배운 미분한다라는 것도 도함수를 구하는 것의 일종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니까 결국에.
그래서 어쨌든 미분법은 x의 n승일 때, 우리 수투에서는 다항함수에 대해서만 다루니까 x의 n승일 때는 이제 더 이상 증명은 하지 않고 그냥 nx의 n-1승이 되고 x는 똑같이 그냥 1이 되고, 미분하면 상수는 미분하면 없어지겠지. 차수가 하나 내려가면서 차수가 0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미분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증명은 똑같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그 정의를 이용하는 게 한번 limit x가 h로 일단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는 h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의 n승 마이너스 a의 n승 이 아니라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아니, 이렇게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면 이 x가 어떤 값이든 다 되는 거니까 도함수를 구하는 식인 거지. 그래서 이걸 식을 그대로 쓰면 h분의 식을 정리해주면 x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x n승으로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 식을 정리하면 X 플러스 h 마이너스 x 에서 x 플러스 h의 n-1 더하기 x 플러스 h의 n-2 점점점점 이렇게 계속 가서 x의 n-1승까지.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그러다가 x의 n-1승까지. 근데 h가 0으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얘는 없어지고 약분되고 다 돼서 얘가 1부터 x의 n-1승까지니까 0부터 n-1승까지니까 총 n개. 그러니까 x의 n승을 미분하면 x의 n-1승이 되고 상수를 미분하면 이때 x가 상수인 거니까 이때 x가 상수인데 h가 0으로 가까이 가니 여기서 얘가 h 약분되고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는 이 식을 정리해주면 h분의 a 플러스 h의 n승 마이너스 a의 n승 그러니까 A 플러스 h 마이너스 a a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1승 더하기 a 플러스 h의 n 마이너스 2승 곱하기 a 점점점 이렇게 가다가 가는 게 아니지. 애초에 함수가 상수함수니까 얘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상수 빼기 상수. 이니 그냥 0이다. 그리고 x가 1차항일 때도 x 플러스 h 마이너스 x가 될 거니까 그냥 1. 미분법의 성질. 우리는 그냥 미분법도 앞에 상수가 곱해져 있을 때는 변수만 미분하여 주면 되고, 중요해. 상수가 곱해져 있을 때는 변수만 미분해주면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연결돼 있을 때는 각각을 미분해주면 되고, 곱해져 있을 때는 앞에 거 먼저 미분하고 뒤에 거는 냅두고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순서대로 미분해주면 되고, 그리고 참고로 합성함수의 미분인데 fx의 n승을 미분할 땐 n 겉미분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 곱하기 안에 거를 미분해줘서 곱한다. 결국 미분법이라는 거는 도함수를 빠르게 구해서 도함수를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지 않고도 빠르게 구해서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를 빠르게 구할 수 있다 라는 거야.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미분계수를 구하던 걸 도함수를 이용해서 일반각처럼 또는 일반항처럼 좀 더 폭 넓게 동시에 빠르게 구할 수 있게 됐다면 거기서 미분법으로 한층 더 빠르게 도함수를 구해서 더 빠르고 폭넓게 계산할 수 있게 된 거죠.